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4장입니다. 24장 18절만 보겠습니다. 신명기 24장 18절에 있는 말씀. 신명기 24장 18절에 있는 말씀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아멘. 오늘 본 말씀 가지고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라는 제목입니다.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하나님께서 오늘 신명기 전체를 봤을 때도 계명, 율례, 또 법도 이런 것들을 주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신명기 22장부터 24장까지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그 법도와 율례를 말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 법도와 율례를 지켜 행하라고 오늘 명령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율법이 너무 어려운데 제가 어떻게 그 율법을 지키고 행하겠어요 하면서 두려워 떨지 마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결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명령하신 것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 히브리 백성들을 이끌어서 자유와 해방이 있는 땅으로 이끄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을 지명하여 불러서 내 백성, 내 자녀로 인쳐주시는 그러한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종, 마귀의 종은 징치예요. 때리고 다스리고 막 쉽게 얘기해서 개돼지로 <laughs> 알고 그런 거지만, 하나님의 종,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은 자유와 해방을 주시고 또 생명을 주시는 그러한 결과를 이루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틀려요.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잘 따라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생명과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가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물어보니까 그 어떤 사람의 질문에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거짓 증언하지 말고, 다 아시는 말씀이죠? 다 지키고 계시죠? 할렐루야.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세요. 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또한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계명이에요. 그 계명을 이 어떤 사람이 이 모든 것을 지켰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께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다시 한번 물었을 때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줘라 얘기합니다. 야, 그랬더니 그 청년의 그 어떤 사람의 정체가 밝혀지는데 부자 청년이에요. 부자 청년. 젊을 때부터 성공해가지고 돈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부자 청년이 돈이 많음으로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가게 돼요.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어요. 오히려 가난한 자, 또 눌린 자, 또 병들어 고통받는 자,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고침받고 또 자유와 해방을 얻고 예수님을 쫓았다고요. 그런데 그 정체가 밝혀진 부자 청년은 그 재물을 나누지 못하고 그 재물이 얼마나 많았는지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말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그래서 낙타가 바늘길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런 모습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이 계명들을 지키고 또 이 율례들을 지킨다는 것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나누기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고 그 법도와 율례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속량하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미리 겁부터 내가지고 아우 난 율법을 못 지켜요. 오직 믿음으로만 살겠어요. <laughs> 그런 분 많지요. 그래서 죄짓고 불의하고 또 세상과 교회와의 삶이 틀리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어요. 세상에서는 그냥 내가 제일 잘 나가 그러면서 막 권세를 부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다가도 교회에 오면은 거룩하신 모습으로 그렇게 홀리 홀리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이중적인 모습이 결코 하나님 눈에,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또 도덕 또 규례들을 계속해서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법도와 율례와 도덕과 규례들을 계속 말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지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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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라예요. 왜 지켜야 되느냐? 자꾸 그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저버리고 믿음으로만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 이게 돌기 시작해요. 제자리 걸음이 제자리 걸음. 뺑뺑뺑뺑 도는 그 제자리 걸음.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이 그날인 거예요. 어떤 깨달음도 없고 어떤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고 결국 세상이 좋아 세상으로 떠나버리는 그러한 데마와 같은 삶으로 우리는 유혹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법도와 율례와 규례와 또 도덕적 가치관들을 잘 보고 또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우리가 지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러할 때 우리 믿음과 이 행동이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기쁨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그 계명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 22장부터 좀 24장까지 제가 좀 이렇게 줄을 쳐봤는데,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돌려줄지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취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려움에 처했으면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옛날 우리들도 시골에서 이렇게 남의 개나 뭐 그 소나 뭐 그런 것들 막 돌아다니면 잡아놨다가 다시 돌려주잖아요. 왜냐하면은 다 알잖아요. <laughs> 그 사람 것인 것을 동네에서는. 그래서 인장을 찍어요. 인장을. 그래서 인장을 딱 찍어가지고 표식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딱 보면 누구네 집 송아지인지 아는 것처럼 내 것으로 취하지 말고 돌려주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 도덕적 규례예요. 그래서 옛날에 또 옛날 얘기 나오는데 <laughs> 우리 고대 시대에는 우리를 그 케레이라고 그래서 케레이, 결의 아시죠? 우리는 한 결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러시아 말로 까레이스키 뭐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이 인장을 찍는데 어떤 인장을 찍냐? 이렇게 그 새 문양의 이 그 인장을 찍었다고요. 그것이 십자가가 된 거예요. 십자가.
하늘로 날아가는 그 새를 형상화했어요. 그러한 문양을 갖고 있다. 뭐 그런 얘기 한번 <laughs> 곁들여서 말씀드리면서 또 계속해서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즘 얘기하는 패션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 우상을 섬길 때 여자가 남자의 형상을 입고 또 남자가 여자의 형상을 입고 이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우상에 대한 이러한 가르침이 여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라. 이것은 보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도덕적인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이러한 말씀들이 결국은 우리가 지금 행하고 지키고 알고 깨닫고 있는 그런 말씀들이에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신명기에 나와 있는 이 법도와 율례 이런 것들을. 그래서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우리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또 지키고 있죠. 이렇게 그 포도원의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뿌리면 잘 안 자라잖아요. 이런 말씀들 계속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귀에 술을 만들지 말라. 말하자면 옷에 술을 달지 말라는 얘기예요. 부여를 너무 과시하거나 나타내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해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성적인 얘기, 아내에 대한 얘기, 뭐 이런 것들로 쫙 펼쳐져 있어요. 우리 기본적으로 그러한 얘기 다 알잖아요. 그리고 23장에 들어와서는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들, 고환이 제거된 사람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상을 섬기려고, 바알신을 섬기려고, 아세라신을 섬기려고 그 신전에서 그러한 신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의 그러한 성기를 잘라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명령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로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들도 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있는 그러한 사촌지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뜻을 모른 척하고 오히려 발람을 일으켜서 그들을 저주하게 하고 훼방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야훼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규정들을 통해서 이자를 받지 말라고 얘기해요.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하고 계시죠? 예. 너 돈 꿔달라고 그랬으면 있으면 이자 받지 말고 <laughs> 꿔주신데 아예 꿔주지도 마라. 없어. <laughs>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재정 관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이 포도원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곡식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따고 또 그 포도를 따먹는 건 좋은데 막 그 이삭을 다 베가지고 가져가 버린다든지 막 포도를 다 수확해서 자기가 가져가 버린다든지 그런 일은 안 되겠다라는 얘기. 우리 옛날에 서리 같은 얘기 있잖아요. 서리. 배밭에 서리하고 뭐 복숭아밭에 서리 한두 개 따먹는 거 주인들이 용서했잖아요. 그런데 요즘 좀 각박해져 가지고 하나 따먹어도 전체를 따먹은 양 이렇게 다 물어내라고 이렇게 각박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24장에는 또 아내에 대한 수치에 대한 얘기를 갖고 있고 또 아내를 얻었을 때 군대에 보내지 말라 이런 일 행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 아주 기초적인 그런 것까지 빼앗아 버리면 안 된다라는 말씀들로 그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 형제든지 또 비난 사람에게 객이든지 학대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 없죠? 우리 다 지키고 있어요. 누굴 학대하고 그런 사람 없잖아요. 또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연좌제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죄가 아들까지 이어지고 아들의 죄가 아버지에 이어지는 것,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속 문제 요즘 걸려 있잖아요. 빚이 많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빚을 상속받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런 일은 없어야겠다. 법이 좀 고쳐져야겠어요. 빨리 고쳐져야겠습니다. 그런 일은 없어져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어려운 사람들의 그러한 모습들을 헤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내 밭에 곡식을 벨 때에 조금 남겨놓아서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람나무도 마찬가지고 포도원도 포도를 다 따지 말고 남겨두어서 그렇게 고아 과부가 그 기초적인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종되었던 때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그러한 모습이었음을 기억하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손길로 이끄셔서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게 하셔서 변화받은 인생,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받은 인생을 살게 하신 것 기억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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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 율법과 규례와 도덕, 이 지켜야 될 계명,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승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권세예요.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더 가치를 발하고 또 시너지 효과, 놀라운 상승 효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율례를 잘 기억하고 지키도록 애써 노력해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러한 가치가 이 규례와 율례와 법도에 새겨져 있어요. 이 도덕에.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를 존중하고 격려하고 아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죽음의 나무 토막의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생명이 됐죠. 생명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또 말하고 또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고 또 올바른 가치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생명이 되게 하셨어요. 생명. 할렐루야. 그러기에 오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이 놀라운 가치관들을 잘 받들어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 안식의 땅으로 이끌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모른 채 하고 모른다 하면 결국 말씀드렸다시피 맹맹맹 돌다가 뱅뱅뱅 돌다가 그냥 끝나고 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 법도 등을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시기에 그 말씀들을 존중하고 또 지켜 행해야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서로 간의 관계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 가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법을 이용해서 누구를 징치한다든지 또 누구를 다스린다라는 것은 결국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에 하나님은 이 법도와 율례와 규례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존귀함을 일으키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그 일을 지켜 행해 나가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또한 공동체 의식이에요. 공동체 의식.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다스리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들, 이 가르침을 순종해서 지켜나갈 때 그 공동체가 아름답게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나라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지켜야 될 그러한 공동의 가치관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 문외한들에게, 그 무지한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 법도와 율례와 규례와 도덕들, 이 가치관들을 지켜야 우리 신앙의 공동체가, 이 나라가 더 아름답게 빛을 발하고 가꾸어질 수 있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자녀로서 행해야 될 가치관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할 때 그 가정이 올바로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고 목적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목적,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도덕과 규례들, 그 가치관들이 상실되어 버리면 다 떠나버려요. 다 자기가 제일 잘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지켜야 될 계명을 주고 계십니다. 제가 축약해서 읽어드린 말씀 기억해 보면 하나도 못 지킬 게 없어요. 못 지킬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이고 또 조금만 노력하면 우리가 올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믿음과 함께 우리가 신앙으로 전진한다면 놀라운 영적인 권세, 또 환경적인 그 놀라운 하나님의 권세가 일으켜지게 되는 거예요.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새 계명을 주세요. 발을 씻기셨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존귀한 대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법도와 규례와 율례와 도덕 가치관들을 주신 것도 서로서로 간에 존귀한 대상임을 가르쳐 주셨듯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다는 것은 바로 그 제자들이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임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발을 씻겨주시면서 새 계명을 주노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12장 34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렐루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세상에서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laughs> 막 그래요. 누가 말하긴 누가 말해요. 예수님이 <laughs> 말씀하셨지. 예수님이 사랑하라 말씀하셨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할 때 그 규례와 법도와 율례, 그 가치관들이 막 에너지가 발산되는 거예요. 그 법도, 사랑하는 법, 그것을 우리가 지켜 행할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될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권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22장에 보니까 한 율법사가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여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마태복음 22장 37절 이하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할렐루야. 새 계명, 이 가르침을 지켜 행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실 때 우리가 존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지켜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일을 가능케 했던 모습이 초대교회에 있었어요. 초대교회. 그래서 초대교회는 떡을 떼고 또 나누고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었어요. 그 자신의 소유를 팔아가지고 나누었어요. 부자 청년이 그 재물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버렸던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초대교회는 그 자신의 가졌던 그러한 재물도 서로 나누면서 서로 필요에 따라 나눴어요. 필요에 따라. 막 가지려고 더 가지려고 남의 거 뺏는 게 아니에요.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더라. 할렐루야. 와, 누구 것을 뺏어서 주고 막 그런 거, 그런 세상의 정치 가치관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자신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줬더니 가난한 사람이 없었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볼로예요. 아볼로가 엄청나게 부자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신의 땅을 팔아가지고 나눠줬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아볼로의 이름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 또 신앙적으로 또 그 놀라운 그 신앙의 또 은혜를 나타내는 그러한 믿음의 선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우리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협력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 신앙의 놀라운 계명을 통해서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나타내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나누고 베풀고 선교하고 구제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러한 가치관들이 계속해서 일으켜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소망으로 더욱 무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것은 아무 그러한 의미가 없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참 의미와 또 은혜가 있구나라고 발견하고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그 법도를 잘 지켜 행하며 또 믿음으로 신앙으로 전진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고 크고 비밀한 놀라운 좋은 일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참여자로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신앙으로 믿음으로 계속해서 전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종되었을 때 다시 한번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바로 우리의 규례와 법도와 율례와 도덕입니다. 그 이름으로 행하겠사오니 사랑하고 이해하고 협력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갖가지 기도 제목 저희들에게 새겨져 있는 거 아시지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로 더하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행하며 또 믿음으로 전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응답하셔서 기쁨으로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오늘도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암세포의 기운들은 예수님 보혈로 싹 씻겨주시고 성령의 불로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깨끗해질지어다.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 우울하고 답답한 마음 싹 벗겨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원수마귀야 믿음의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일절 틈타지 못할지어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재정의 축복을 주셔서 더 나누고 더 베풀고 선교와 구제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 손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